자, 제가 박수를 한 번 치면 김예윤은 한유성 꼬리를 하나를 잡으면 되고 유성이는 도망가면 됩니다. 저 색테이프 뒤까지, 그 전까지 잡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근데 제가 박수 두 번을 치면 김예윤이 도망을 가고 한유성이 김예윤 꼬리 하나를 잡아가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한 번 잡고 이렇게 도망가, 아, 이렇게 피해야 된다고. 몸피, 몸피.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런데 이제 박수를 두 번 쳤는데 예윤이가 도망가야 되는데 유성이가 도망가고 예윤이가 잡는다. 그럼 예윤이 꼬리를 하나 떼서 줄 거예요. 그렇죠? 페널티. 오케이? 자, 그러면 자, 보여드릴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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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한 손 뒤로. 그 끈이 있는 손은 몇 쪽만 뒤로 이렇게 이렇게 빼. 왜냐면 이렇게 한다니까. 그죠? 자, 그리고 그 나머지 한 손은 귀 잡고. 오케이? 자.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거 알겠죠? 하, 김예윤 진짜 바보 같았습니다. 아, 도망가시라고요, 선생님. 원활하게 게임. 여러분, 오케이. 예윤이 빼고 다 이해하셨죠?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제가 끈이 총 여섯 개가 있어서 팀별로 끈을 두 개 줄게요. 자, 팀장님들 나오세요. 둘. 오케이, 좋습니다. 자, 자, 자자자자, 자, 자자자자. 네? 어른 선생님들 먼저 할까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자 선생님들부터 할게요. 자, 먼저 자, 어, 그 뭐였지? 여기 무슨 팀이었죠? 사랑팀이 지금 팀 점수가 많기 때문에 준결승 안 하고 무조건 참여하는 걸로 할게요. 준결승 말고. 자, 팀장님 일어나세요. 아위바위보. 네, 여기 소망팀이 준결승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사실 준결승 의미가 없긴 해요. 그냥 이기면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여기 소망 믿음팀하고 사랑팀. 자, 여자 선생님들 세 분씩. 세 분씩 나와서 하도록 할게요. 음악 좀 틀어주세요.
아, 뜨는 건 자기한테 붙입니다. 네, 목사님 박수 칠 때 마이크에다 떼면 떼면 이렇게 되나요?
아니, 그냥 말로 하세요, 말로.
따단? 아니야.
딱! 따닥!
그거를 근데 붙이면 붙이면 이걸 못 붙이니까 이걸 좀 꺾어야 돼요. 이거를 음. 네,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뒤로 보이면 돼요. 네, 왜냐면 네, 맞아요. 이걸 붙여야 되기 때문에. 네. 네, 선생님들 자 리그전으로 하겠습니다. 아, 리그전 말고 그냥 그렇게 하겠다. 네, 순서는 알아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정해주시면 돼요. 랜덤입니다. 자, 상대를 어떨지 모르니까. 아, 아. 자, 아니 제가 붙여드릴 건데, 어머, 알아서 붙였구나. 역시. 두 개씩, 두 개씩. 자, 일렬로, 일렬로 이렇게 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누가 첫 번째로 하시겠어요? 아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게임, 게임하고, 게임하고. 한 명씩 일 대일로, 네. 네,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네. 자, 몸으로 이렇게 피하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알겠죠? 자, 자, 하겠습니다. 아, 아, 도망가는 것까지 안 하고 다칠 것 같아서 몸으로 피하는 걸로 할게요. 알겠죠? 자, 자, 한 번은 이쪽 팀이 도망가는 거고, 두 번이면 이쪽 팀이 도망가는 걸로. 오케이, 알겠죠? 다시, 자, 자, 여기 있는 거는 손 뒤로, 그 다음에 여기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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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코, 코 말고, <laughs> 코 말고 귀. 네, 가겠습니다. 자, 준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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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laughs> 오케이, 막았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막, 아, 룰에 축약해요. 오케이. 자.
야, 예윤아, 이거 우리 어떻게 했더라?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움직이면 무조건 잡지. 그럼 없는, 게- 없는 게임으로 해. 재미없다, 야. 도망가야지. 저 손으로. 도망가야지.
기억이 안 나네?
도망가야 돼. 파워만 빼고.
야, 아니 김예윤 게임을 좀 보고 있으라고. 이거 맞냐?
재미없다!
아니 게임 집중을 안 해.
이 나이에? 이 나이에?
한 번, 두 번.
도망가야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아. 아, 아. 아니 이 게임이 사실 하는 게 이렇게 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그 박현정 목사님과 했을 때는 약간 이 느낌이 아니었는데 그냥 이유를 모르겠어요. 왜 뭔가 왜 이상한지. <laughs> 그래서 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까요? 네, 오케이, 좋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는 거라고. 네, 그 뭐였지? 아까 어, 오케이, 좋습니다. 제 카우.